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베소서 5장 24절과 25절의 말씀 함께 하나님의 말씀 합독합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함께 하나님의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24절 25절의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소통 강사로 알려져 있는 김창호 교수님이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어느 날 할아버지 할머니가 치킨을 한 마리 시켰습니다. 근데 할머니가 화장실을 간 사이에 할아버지가 닭다리 두 개를 다 먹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할머니가 좀 기분이 상당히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했냐면 우리 이혼합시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어이가 없는 거예요. 아니 뭐 이 닭다리 하나 가지고 일어나, 먹고 싶으면 하나 더 시키면 되지 하면서 할머니에게 따지려고 하니까 할머니가 참 의미심장한 말을 합니다. 내가 지금 닭다리 때문에 이런 게 아니에요. 당신이 평생을 나를 이런 식으로 대했기 때문에 내가 너무 화가 나는 겁니다 라는 말을 했다는 거죠. 아마 이야기를 듣고 많은 분들이 좀 찔림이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남자와 여자는 너무나 사랑을 해서 결혼을 하지만, 또 결혼을 할 때에 정말 행복할 거라고 확신하면서 결혼을 하지만, 그러나 결혼 이후의 삶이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기대하지 못한 일들이 많이 펼쳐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연애를 하면서 사람들에게는 도파민이라는 호르몬이 나온다고 하고요. 이 호르몬의 역할이 마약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사랑에 빠진 남녀는, 특별히 남자의 경우에 사랑하는 여자가 있으면 아무리 많은 것을 퍼주고 또 아무리 많은 시간을 할애를 해도 절대 피곤함을 느끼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마치 이 남자가 나에게 별이라도 따자 줄 것처럼 헌신하는 모습을 보면서 야, 진짜 나를 사랑하는구나, 아, 결혼하면 행복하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이제 결혼을 하게 되지만, 이제 막상 결혼을 하고 나면 이 도파민의 그 효과가 많이 떨어져서 심리학자들은 결혼의 그 사랑의 유효 기간이 2년에서 3년 정도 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도파민의 효과가 시간이 지나면 점점 줄어들면서 남자가 이전에 그 헌신의 모습을 많이 보이지 못하는 게 다반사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결혼하기 전에는 모든 거를 다 줄 수 있을 것 같은 그 남성들도 피곤함을 절대 느끼지 않았지만 이제 회사 갔다 오면, 결혼하고 난 다음에 너무 피곤해하는 거죠. 막 얘기를 걸려고 그러면 막 짜증을 부리고 텔레비전 리모컨을 달라고 그러고 나 그냥 좀 쉬고 싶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 그리고 이런 모습을 보면서 아마 아내들은 야, 이 남자가 변했구나, 아, 연애할 때는 안 이랬는데라고 생각하지만 변한 게 아니라 원래 그런 사람이었는데 도파민의 효과가 잠시 이 남자를 피곤함을 느끼지 못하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서로 다른 남자와 여자가 결혼해서 하나가 되어가는 것만큼 신비하고 아름다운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모든 커플들은 하나가 되어가는 과정 속에서 고통과 진통, 어려움들을 겪게 되죠. 그리고 많은 경우에는요, 하나 되는 것이 불가능하다라는 결론을 짓기도 하고요. 그리고 때로는 정에 이끌려서 혹은 의리로 결혼 생활을 유지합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이혼을 선택하기도 하죠. 요즘 한국에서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MBTI 테스트라는 것이 유행을 하고 있더라고요. 특별히 사람의 성격을 16가지 유형으로 분류하는 겁니다. 이 성격 유형을 이제 구분하는 것 중에 T 유형이 있고 F 유형이 있습니다. T는 뭐냐면 thinking입니다. 생각과 합리적인 걸 좋아하는 사람이고요. F는 필링, 이제 감정, 느끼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시면 달이 너무 예쁘게 떠서 누군가에게 전화를 합니다. 그때에 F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은 이렇게 반응한다는 거죠. 야, 달이 떠서 내 생각이 났구나. 너 너무 sweet하다. 너무 고마워. 감동이야. 라고 F는 반응을 합니다. 감정적으로. 그러나 T는 thinking을 발휘하면서 아니, 달이 떴는데 왜 나한테 전화했어? 라고 그렇게 따지듯이 말을 한다는 거죠. 여러분은 T 성향을 갖고 계신가요? 아니면 F 성향을 갖고 계신가요? 참고로 저는 T 성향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저 같은 사람을 위한 노래가 하나 있는데 어른들은 이 노래를 좀 이해를 할지를 잘 모르겠지만 제가 이 가사를 좀 나눠드리겠습니다. 김필선이라는 가수가 부른 마마라는 노래인데요. 이렇습니다. 마마, 왜 내 심장은 가짜야? 나는 왜 찢겨도 붉은 피 하나 나지 않는 가짜야? 다들 물어본다고요. 너도 겨울을 아냐고. 마른 가지 같은 손가락이 왜 슬픈 줄 아냐고. 여러분, T 성향을 가진 사람과 F 성향을 가진 사람이 만나서 결혼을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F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은 아마도 자신의 감정을 상대방이 알아주기를 원할 겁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그냥 뭔가 정답을 말하는 거 말고, 아, 많이 힘들구나, 많이 아프구나, 그래, 내가 안아줄게 하면서 이렇게 공감해 주는 거를 원하고요. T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은 오히려 이 상황을 분석하고 정답을 말하려고 노력할 겁니다. 그러니까 자꾸 이제 싸우게 되고 서로 마음이 상하는 일들이 많이 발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세상이 선호하고 좋아하는 하나됨의 정의는요, 최대한 나와 성향이 비슷한 사람과 결혼해서 하나됨을 추구하는 겁니다. 성격이 좀 비슷하다든지 집안의 배경이 좀 비슷하다든지 내가 살아왔던 여러 가지 삶의 요소들이 좀 비슷한 사람을 만나서 결혼하면 그나마 하나 되는 것이 좀 용이하고 쉽다는 것이 세상이 하나됨을 추구하는 방식이라는 거죠. 그러나 여기에는 항상 한계가 따르기 마련입니다.
성경은 그래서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을 하는데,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나 되는 것을 추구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확실한 방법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주 안에서 하나 되라는 것입니다. 저를 한번 따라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하나 되라. 네, 감사합니다. 창세기 2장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등장을 하는데 아담은 하와를 향해서 이런 칭찬을 하죠. 내 살 중에 살이고 내 뼈 중에 뼈다. 생각을 해보면 하와는 하나님께서 아담을 위해서 맞춤 제작한 여인입니다. 아담에게 딱 맞는 여인을 customize해서 아담한테는 이런 여성이 어울리겠다 하면서 하나하나 하나님이 직접 만드신 완벽한 여인이 하와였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성경에서는 아담과 하와가 벌거벗었지만 부끄러움을 느끼지 않았다라는 그런 표현이 등장합니다. 물론 옷을 입지 않았지만 부끄러움을 느끼지 않았다는 표현도 될 수 있어요. 그러나 조금 더 깊은 영적인 의미를 생각해 본다면 이 아담과 하와가 자신의 아픔과 연약함, 좀 부끄러운 모습들을 다 내놨지만 그러나 상대가 이것을 정지하지 않고 판단하지 않고 감싸줬다, 안아줬다, 부끄러움을 느끼지 않게 해줬다라는 그런 의미로 우리가 이 말씀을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완벽한 커플 사이에도 아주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데 바로 죄라는 문제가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성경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다고 되어 있는데 이 선악과를 먹은 것의 의미는 다음과 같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없이도 우리 행복할 수 있어요. 하나님 우리끼리 잘 살아볼게요. 상관하지 마세요라고 선을 긋는 것, 하나님으로부터 독립을 선언하는 것이 바로 성경이 이야기하는 죄의 정의이고 시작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 없이 행복할 수 있다고 자부했던 이 커플, 처음에는 행복할지 모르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금이 가고 균열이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왜 선악과를 먹었냐라고 질문했을 때에 아담이 이렇게 말을 하죠. 저 여자 때문에 먹었습니다. 하나님이 저한테 주신 저 여자 때문에 제가 죄를 진 것 아닙니까? 라고 손가락질하고 핑계를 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 전까지만 해도 모든 연약함과 상처와 아픔을 다 덮어줄 것 같았던 아담이 죄라는 것이 들어오니까, 그리고 하나님 없이 살 수 있다라고 자부하면서 하나님을 떠나고 나니까 다른 사람을 손가락질하고 탓을 하는 사람이 되더라는 것이죠. 여러분의 가정의 모습은 어떠신지 한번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하나됨을 추구하며 연합을 경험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그냥 하나됨이라는 것을 포기한 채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계신가요?
오늘 본문 말씀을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5장 24절 25절 말씀 한번 다 같이 다시 한번 저희 힘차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성경은 아내들을 향해서 이렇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범사에 남편에게 복종해라. 이 범사라는 영어 단어가요, everything입니다. 그러니까 여성들은 이 말씀을 보면서 아니 목사님, 어떤 부분들은 순종하지만 모든 거에 어떻게 복종합니까? 라고 그렇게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성경은 남편들을 향해서 이렇게 권고하고 있죠. 아내에게 한마디로 말하면 생명을 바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사실 이 말씀을 가지고 아내와 남편은 서로 상반된 주장을 할 수 있습니다. 남편들은 아내들을 향해서 아니 모든 거에 복종하라고 써 있는데 왜 나한테 복종 안 하냐고, 왜 내 말 안 듣냐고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거고요. 반대로 아내는 남편에게 아니 생명을 바치라고 그랬는데 왜 나한테 요거밖에 안 해주냐, 왜 이렇게 쪼잔하게 구냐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본문입니다. 그러나 사실 이것은 이 말씀을 오해한 거라고 할 수 있죠. 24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 아내들아 범사의 남편에게 복종하라 라고 되어 있는데 그 앞에 뭐라고 되어 있죠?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남편에게 복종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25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남편들이 아내를 사랑해야 되는데 어떻게 사랑하라고 되어 있냐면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리를 해본다면 사도 바울은 지금 하나의 비유를 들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교회를 위해서 생명을 바치셨죠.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위해서 자신의 전부를 다 내어주셨죠. 이 은혜와 사랑을 받은 성도들은 어떤 반응을 예수님께 보이게 되죠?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고 복종하게 됩니다. 이것이 마치 남자와 여자가 추구해야 되는 하나됨의 원리라는 것입니다. 사실 세상이 우리에게 정의하는, 요구하는 사랑의 방식은요, give and take입니다. 내가 이만큼을 주면 상대방이 이만큼을 주는 것. 내가 이만큼을 헌신하면 상대가 요만큼을 헌신하는 것. 반대로 말한다면 상대가 나에게 뭔가를 주지 않으면 나도 당신에게 주지 않겠어라고 말하는 것이 세상이 정의하는 사랑의 방식, give and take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이 법칙을 깨고 계시는 겁니다. 제가 매주마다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과 아픔과 상처와 두려움들, 이런 것들을 정죄하지 않으세요. 왜 그거밖에 못하냐? 왜 나한테 이렇게 헌신하지 못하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먼저 우리에게 사랑을 부어주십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가지고 정죄하지 않으시고요, 우리 앞에 무릎을 꿇으시고 더러운 발을 닦아주시는 거죠. 같이 아파해 주시고요, 울어주시는 거죠. 그리고 이 사랑에 마땅히 반응하는 성도들의 모습은 이것이죠. 주님 앞에 내 삶을 다 드릴게요. 주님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 것처럼 나도 당신에게 내 삶을 온전히 복종하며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받았을 때에 마땅히 보여야 되는 반응인 것입니다. 이런 원리가 부부관계에도 적용이 된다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세상은 give and take의 방식으로 배우자를 사랑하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님께 사랑받았다면 그 사랑을 먼저 실천하라고, 우리의 자존심을 때로는 꺾어가면서 주님이 하신 방식대로 무릎을 꿇고 배우자의 발을 닦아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삶을 실천하기 위해서 반드시 전제되는 조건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요, 우리가 예수님을 제대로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고 예수님의 사랑을 제대로 경험하는 사람만이 이 사랑에 의거해서 상대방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해주고 안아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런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거듭남을 경험하셨습니까? 예수님 안에서의 새로운 삶을 분명히 시작하고 계십니까? 어떤 분들은 이런 대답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목사님, 어쩔 때는 거듭난 것 같고 어쩔 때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리까리합니다. 그냥 그쪽으로, 거듭남 쪽으로 가는 것 같기는 해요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이 부분을 조금만 더 정리를 해드리기를 원합니다. 성경은요, 죄의 정의를, 하나님을 떠나 사는 것의 정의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내가 주인된 삶을 사는 것, 내가 왕이 되는 삶을 사는 것. 어떤 삶의 결정과 여러 중요한 이슈들이 발생했을 때 그 모든 것의 선택의 기준이 내가 되는 것. 그럼 거듭나지 못한 사람은요, 힘들고 어려울 때 분명히 기도는 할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거 해결해 주세요 기도할 거지만 그 삶의 주재권, 주도권이 나에게 있을 겁니다. 내가 여전히 주인된 삶이니까 여전히 아프고 힘들어하고 이 문제를 떠안고 살아가는 것이죠. 자, 그러나 예수 믿고 거듭나는 것은 주인을 바꾸는 것입니다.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예수님이 왕이심을 선언하고 선포하는 것. 그리고 한순간의 선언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사는 것이 거듭난 사람의 특징입니다.
이런 비유를 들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마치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사는 삶은요, 우리가 어두운 방에 들어갔을 때에 형광등 스위치를 켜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거듭난 성도들도 삶 가운데 갈등을 경험합니다. 믿음의 고민들이 있고요, 때로는 불순종할 때도 있습니다. 완벽한 삶을 살지 못합니다. 넘어지기도 하죠. 그러나 마치 형광등 스위치가 어두운 밤에 켜질 때에 밝은 빛이 그 방을 비춰주는 것처럼, 이 거듭난 삶 가운데는 어떤 고백이 있냐면, 한번 내 삶 가운데 분명히 하나님께서 내 어두운 심령을 밝혀주셨던 그 분명한 기억과 감동과 그 영적인 경험이 있는 거죠. 어두움과 같았던 나의 삶 가운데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그분이 왕이시고 그분이 주인이시고 당신이 내 삶을 다스려달라는 그 분명한 영적인 고백과 체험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때로는 죄 가운데 고민하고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엎드리고 기도하고 발버둥 치는 가운데, 때로는 예배의 현장 가운데, 때로는 큐티하는 가운데 주님이 어느 순간에 내 어두운 그 방의 스위치를 켜주시는 것처럼 깨달음이 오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거죠. 아, 내 삶에 주님이 왕이시지. 그러면 주님의 말씀 앞에 복종해야지, 순종해야지라는 그런 고백을 가지고, 그런 발버둥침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주일날 교회에 한 번도 빠지지 않는다고 해서 거듭남을 경험하는 것은 아니죠. 신앙생활을 30년, 40년 했다고 해서 거듭남을 경험하는 것이 역시 아닙니다. 오히려 오늘 교회 처음에 나왔다 하더라도 우리의 삶의 한계와 연약함을 인정하는 것, 우리가 나름대로는 행복을 추구하지만, 내가 주인 되어서 나름대로는 행복한 삶을 살고 있지만, 그러나 실제 삶은 그렇지 못한 것을 절감하는 거죠. 내 삶에 왜 이렇게 문제가 있는지, 아픔이 있는지, 어려움이 있는지를 고백하면서 내 삶의 주도권을 주님 앞에 맡겨드려요. 주님이 왕 되어 주세요. 주님이 내 삶 가운데 주님이 내 삶을 책임져 주세요. 주인 되어 주세요라고 우리가 주님 앞에 온전한 결단을 하며 고백할 때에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거듭남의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행복에 대한 문제를 고민하고 계시다면, 참 나는 가정을 좀 은혜 가운데 잘 이끌길 원하는데 왜 이렇게 우리는 말다툼만 하고 왜 이렇게 관계가 좋지 않은지를 고민하고 있다면, 먼저 여러분의 배우자나 자녀를 향해서 네가 먼저 바뀌어라 라고 말하지 마시고요, 여러분이 먼저 결단하십시오. 예수 앞에 내가 먼저 결단합니다. 주님 앞에 내가 먼저 무릎 꿇겠습니다. 주님이 왕 되어 주시고 주님 내 삶을 이끌어 주십시오. 이 가정 주님이 책임져 주십시오라고 고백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우리의 삶에 펼쳐지게 된다는 것이죠. 이런 은혜와 축복이 넘쳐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가지 적용적 차원에서 간단한 이야기를 좀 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얘기는요, 이제 영화 한 편을 여러분과 간단하게 나누기를 원하는데 워룸이라는 영화를 나누고 싶습니다. 여기는 한 부부가 등장합니다. 남편의 이름은 토니입니다. 회사를 잘 다니고 있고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는 남성입니다. 아내 이름은 엘리자베스예요. 엘리자베스는 부동산 중개업자, realtor 일을 하고 있고요. 또 나름대로 사회적으로 잘 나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세상적으로는 두 사람 다 흠잡을 데 없이 돈도 잘 벌고 행복한 삶을 추구하는 사람이지만 가정 안에서는 맨날 싸우고 말다툼을 합니다. 특별히 불만 중에 하나는 뭐냐면요, 남편이 너무 바쁘다는 거예요. 회사 일로 딸에게 거의 신경 쓰지 않고, 그리고 딸과 아내에게 좀 냉소적인 말, 또 툭툭 내뱉는 말, 상처 주는 말을 너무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이걸로 인해서 맨날 부부가 말다툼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엘리자베스가요, 클라라라는 할머니를 방문하게 되는데, 아마 이제 클라라 할머니가 집을 좀 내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집 내놓는 걸 도와주려고 realtor로서 엘리자베스가 이 고객의 집을 방문하는 거죠. 근데 그 집에 가서 얘기를 하는 도중에 엘리자베스가 자기 좀 힘든 얘기를 합니다. 가정 안에서 남편과 사이가 좋지 않다고 하니까 클라라가 이야기를 하죠. 아, 자신이 크리스찬인데 보여줄 데가 하나 있다라고 하면서 자신의 방 하나를 딱 보여줍니다. 문을 딱 열어보니까 그 방이 뭐였냐면요, 옷장으로 쓰는 방인데 기도실로 지금 바꿔서 쓰고 있다고 하면서 이 방의 이름이 뭐냐고 붙였냐면 워룸이다. 이 워룸이라는 게 뭐냐면요, 전쟁에 있어서 지시를 내리고 작전을 짜는 작전실로 원래는 번역이 됩니다. 그런데 이 워룸이 뭐냐면 내가 영적 전쟁을 하는 기도실이다 하면서 그 옷장을 개조한 방을 보여주면서 많은 기도 제목이 거기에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성경 말씀들, 약속들이 붙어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할머니가 이런 말을 해요. 엘리자베스, 남편과 싸우지 말고 진짜 당신의 대적인 사단과 싸우십시오. 사단은 우리를 시기하게 하고 미워하게 만들고 당신의 가정을 깨려고 지금 발버둥 치면서 남편을 자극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편과 싸우지 말고 진짜 대적인 사단과 싸우십시오라는 도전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 말을 듣고 엘리자베스는 자신의 방에, 그 자신의 집에 역시 옷장 하나를 기도실로 쓰게 됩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위기가 찾아오죠. 항상 기도를 하면 중간에 위기가 오는 것 같아요. 남편이 바람을 피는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누군가로부터 듣게 됩니다. 많이 낙담하고 힘들어하는데 클라라 할머니가 또 도전을 하는 거죠. 걱정하지 말고 진짜 대적인 사단과 싸우면서 기도하라고.
그리고 영화의 결말이 어떻게 되냐면 정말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토니는 기도하는 여인이 좀 달라질 거 아니에요, 그죠? 나를 대하는 그 모습이 아내가 많이 달라진 것에 감동을 하게 되고요. 어느 날 방문을 딱 열었는데 보니까 기도실이 있는 거예요. 막 이상한 종이들이 붙어있고 그 종이들 안에는 나를 위한 기도 제목. 아, 아내가 나를 위해서 이렇게 눈물로 기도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 뭔가 마음의 심경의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토니가요, 다니고 있는 회사에 뭔가 문제가 생기면서 실직을 당하게 되고 인생의 위기를 맞게 되지만 그것이 계기가 돼서 온전히 회개하고 내가 이런 잘못을 저질렀다, 나를 용서해달라고 아내와 딸에게 용서를 구하는 가운데 그 가정이 회복되는 것으로 영화가 결말을 맺게 됩니다. 혹시라도 배우자를 향해서 아파하며 신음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런 도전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적은 여러분의 배우자가 아니라 진짜 대적은 사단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사단은 우리를 깨부수려고 합니다. 우리의 가정을 부수려고 하고 여러분의 배우자들을 격동하여서 하나됨을, 연합을 깨려고 합니다. 그러나 기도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작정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가정을 세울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하십시오. 중간에 낙담되거나 낙심하지 마시고요, 인내로 믿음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도전하고 싶은 것은 남편들을 향한 도전입니다. 남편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정을 여러분 손에 맡기셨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남성들만 힘차게 저를 한번 따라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조금 더 크게 하겠습니다. 모든 남성들은 따라해 주십시오. 나는 우리 가정의 제사장입니다. 남편 여러분, 신앙에 대한 것을 아내에게 더 이상 미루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가정에 대한 책임자로 그렇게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남편들이 먼저 예수님을 제대로 믿기로 결단하는 것, 예수 안에 새로운 삶을 살아야겠다고 결단하는 것이 믿음의 가정의 시작이고 행복한 가정의 시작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특별히 음행과 음란함이 판치는 이 세상 속에 여러분이 먼저 거룩한 삶을 결단해야 됩니다. 이것을 결단하지 않으면 여러분의 자녀들이 그 죄에 대한 열매를 먹게 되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 마음 가운데 이런 소원이 있잖아요. 자녀들에게 가장 좋은 걸 주길 원한다. 가장 귀한 거를 주길 원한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삶 가운데 거룩한 삶을 결단하셔서 그 거룩의 열매를 자녀들에게 나눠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14일 동안 계속되는 가정예배 챌린지를 통해서 여러분이 한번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 야, 우리 같이 기도하자, 같이 찬양하자, 하나님의 말씀 한번 나눠보자라고 도전할 수 있는 그런 남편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조정민 목사님이 가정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하셨는데 이 문장이 참 와닿아서 나누고 싶습니다. 성경적으로 사는 것은 가정에서 시작됩니다. 성경적으로 사는 건 부부관계에서 시작됩니다. 참 와닿습니다. 예수 잘 믿는 게 뭐냐라고 질문했을 때에, 주님을 잘 따르는 게 뭐냐 질문했을 때에 그 시작이 가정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아내와의 관계에서, 남편과의 관계에서 예수님을 섬기는 것처럼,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상대방을 안아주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무릎을 꿇고 다른 사람의 발을 닦아주는 것에서 여러분의 신앙생활, 그 믿음의 척도가 결정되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남편과 아내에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눴습니다. 특별히 이런 도전을 마지막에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의 주인은 여러분 자신이 아니라, 배우자가 아니라, 자녀가 아니라 바로 예수님이심을 기억하십시오. 사실은 가정 안에서 주도권 싸움을 하잖아요. 어떤 이슈가 있을 때 누구의 말을 들을 거냐, 누구 목소리가 더 클 거냐라고 아마 가정 가운데 갈등하고 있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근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요, 여러분의 가정의 주인은 예수님이기 때문이에요. 가정예배를 통해서 이런 선언을 하는 것이죠. 주님, 나의 목소리도 아니고 우리 배우자의 목소리도 아니고 자녀의 목소리도 아니고 주님 뭘 원하세요? 주님이 말씀하시면 저희가 순종할게요. 주님이 말씀하시면 우리 가정이 주님 앞에 따라가겠습니다라고 결단하며 선언할 때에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가정이 세워지는 것이고 믿음의 가정, 행복한 가정이 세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넘쳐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